안녕하세요, 꾸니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 이벤트 위크 이어갈 건데요. 저번 주부터 구독자 이벤트 달을 시작해서 혜택을 드리는 매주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할인율 없는 브랜드 가져오기, 두 번째, 플랫폼 할인 쿠폰 가져오기, 세 번째, 구독자 선물 가져오기 등의 많은 구성 짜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소에 진짜 할인이 들어가지 않는 정말 정말 고급진 브랜드인데요. 바로 아쎄르예요. 제가 아쎄르를 보고 어떻게 느껴졌냐면 약간 더로우의 이십사 년 에프더블유 런웨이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좋은 소재, 고급진 소재라는 게 막 느껴지고 탄탄한 봉제로 완전 고급스러운 룩을 전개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근데 더로우도 마찬가지로 컬러감으로 베리에이션을 주면서 투박한 실루엣이 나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더로우의 이십사 년 에프더블유하고 닮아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로우의 느낌이지만 어, 생각보다 가격대는 또 괜찮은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 가져왔어요. 오늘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 혜택이 있고 꾸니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이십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조이백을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십만 원 상당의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평소에 이제 댓글 안 달아주신 분들도 댓글 좀 달아주시면은 요 혜택까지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거니까 오늘 영상 진짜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근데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진짜 쟁일 것만 딱 추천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아이템들은 정말 이 컬러감이 포인트가 되면서 정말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퀄리티가 진짜 좋은 아이템들만 가져왔거든요. 이게 컬러감이 포인트가 되는데 고급스럽게 빠지는 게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쎄르가 해냈고 진짜 유치하지 않고 고급진 명품의 느낌이 나니까 이런 브랜드인 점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아우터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클래식한 울 자켓인데 트윌 조직의 박모 소재로 되어 있는 자켓이에요. 뭔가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 여유 있는 실루엣인데 저는 이 자켓을 보고 놀랐던 게 카라가 있는데 이렇게 자켓이 크롭이 아니라 긴 자켓은 사실 여성복에서는 잘 볼 수 없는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뭔가 투박한 느낌이 들면서 클래식한 느낌이 고조되게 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깨 패드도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살짝 오버핏의 느낌이라 떨어지는 그런 쉐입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트윌 조직감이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직감이 느껴지는 자켓이라서 그게 더 오히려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포켓이 있고 후면에 트임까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입어주실 수 있고 방모 울 소재예요. 그래서 늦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입니다. 그리고 아쎄르의 진짜 정말 고급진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솥불 단추를 썼는데 다 아쎄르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디테일과 마감 뭐 이런 측면에서도 정말 명품 같은 퀄리티가 느껴지는 그런 브랜드라서 여러분들한테 좀 자신 있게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그리고 이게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되게 클래식하고 투박한데 이거 자체가 유니크하게 되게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저는 이거 진짜 좀 어, 새롭게 다가온 그런 자켓이었어요. 제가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코디를 해봤을 때 그냥 흰색 티셔츠 입으면 되게 단조로워 보이는데 여기에 이런 클래식한 느낌의 라운드 니트를 매치를 해봤습니다. 어, 퍼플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이런 컬러감이 잘 나올 수 없는 컬러감이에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진짜 유치하지 않은 컬러감이라 깊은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전체적으로 오늘 보여드릴 니트의 컬러감이 다 그런 식이어서 진짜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이게 준소모사의 울 백 퍼센트를 써서 가볍지만 보온성이 되게 우수해요. 진짜 저, 제가 이걸 입는데 너무 얇은데 입고 있는데 덥더라고요. 그러니까 따뜻한 느낌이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결이 곱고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단독으로 입어도 전혀 까슬거림이 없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인데 뭔가 포인트 되는 컬러를 활용을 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룩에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넥라인도 보시면은 조직 겹단으로 마감해가지고 탄탄하면서 깔끔하게 이런 느낌이 나죠. 포인트 되면서 깔끔한 느낌. 아, 명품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브랜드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플리츠 스커트 입어줬는데 플리츠 스커트 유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조금 더 두꺼운 소재감이라서 겨울까지도 입어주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이고 잔잔한 이런 체크 패턴이 들어갔어요. 제가 이십사 년 에프더블유 시즌 유행 코드 알려드릴 때 어, 지금 체크 패턴이 유행 중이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너무 체크 패턴이 튀지 않고 잔잔하게 들어가서 뭔가 부담스럽지 않고 잔잔하게 약간 빈티지한 무드도 같이 맛볼 수 있는 그런 치마인 것 같습니다. 지퍼 또한 와이케이케이 혼솔 지퍼 사용해서 정말 견고하고요. 앞에만 플리츠 있는 거 아니고 앞뒤에 다 있어요. 그래서 무드가 조금 더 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스티치 처리나 이런 오비벨트 고리 이런 디테일까지 다 보시면 정말 견고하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보여드리는 건 진짜 제가 너무너무 브랜드 진짜 좋습니다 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룩은 전체적으로 니트와 셔츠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의 룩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안에 셔츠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셔츠가 바이오 워싱 처리가 된 코튼과 폴리가 혼방된 소재예요. 내추럴한 그래서 텍스처가 느껴지고 전체적으로 진짜 견고한 셔츠다라고 느껴집니다. 근데 이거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일단 핑크 스트라이프가 들어갔는데 스트라이프가 엄청 잔 스트라이프거든요. 그래서 가까이서 봤을 때 더 매력적인 그런 셔츠예요. 진짜 이거는 셔츠가 너무 색감이 예뻐가지고 색감 맛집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 짜치는 스트라이프 있잖아요.
절대 아니고 진짜 고급스럽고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살짝 요거는 조금 짧은 감의 셔츠예요. 오버핏 아니고 전체적으로 딱 스탠다드한 느낌의 셔츠이고 길이감도 요 정도로 좀 짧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저는 셔츠에서 이렇게 두 번 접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팔을 접어서 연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셔츠 같은 경우는 단추가 간격이 조금 있게 하나 더 잡혀져 있어요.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접어서 다음 단추에다가 끼우면 내려가지도 않고 딱 접혀지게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이 셔츠가 딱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셔츠를 접어서 연출을 해주시면 예쁜 그런 셔츠이고 광택감이 느껴지는 정도의 소재입니다. 그래서 소재 되게 바스락거리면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그런 핏이 나와서 너무너무 손이 잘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입어준 게 파스텔 whole garment 니트거든요. 이 whole garment라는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옷을 만들 때 팔과 몸판을 다 따로따로 만든 다음에 이제 봉제를 해가지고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whole garment는 그대로 시접이랑 봉제선 없이 그냥 whole garment 편직을 해버려가지고 통째로 나오는 게 whole garment 편집 방식이라고 해요. 근데 이 whole garment 편집 방식을 활용을 하면 뭐가 좋냐면 시접하고 봉제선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좀 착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출을 하실 때도 조금 더 내추럴한 핏이 잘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캐시미어랑 superfine 메리노울의 혼방의 소재예요. 그래서 엄청 따뜻해요. 진짜 따뜻해요. 앞에 니트가 살짝 허리 시보리가 좀 잡혀져 있는 편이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루즈한 핏, 여유로운 핏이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군더더기 없는 베이직한 디자인이라서 어디에든지 활용하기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 핑크 셔츠와 하늘색 조합으로 입어봤는데 이런 색감을 좀 잘 쓰면은 가을, 겨울에 멋쟁이 한 번에 될 수 있거든요. 이 브랜드가 진짜 색감 맛집인데 어느 색감을 써도 둘 다 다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써도 튀어 보이지 않고 그냥 색조합이 다 좋다라고 느껴지는 전체적으로 좀 은은하면서 파스텔 톤의 고급스러운 색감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색감 조합으로 한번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밑에 maxi한 느낌의 H라인 스커트를 매치를 해줬는데 이것 또한 클래식한 느낌이 굉장히 강한 실루엣이 나오고 군더더기 없어요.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실루엣으로 허리부터 밑단까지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연출이 됩니다. H라인으로 떨어지는데 뒤쪽엔 또 뒤트임이 있어서 활동하기도 편했어요. 그리고 포켓이 있어요. 저는 포켓 있는 치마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또 포켓이 있어서 좋았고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인데 컬러까지 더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그런 melange gray 컬러라서 어디에나 매치를 해도 핀터레스트 핏을 만들어주는 그런 스커트인 것 같습니다. 울 혼방 트윌 소재라서 어, 조금 두껍습니다. 그래서 겨울까지 입어주시기에도 좋은 그런 치마인 것 같아요. 당연히 뭐 이거 디테일 마감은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이제 와이케이케이 혼솔 지퍼 썼고 수입 소재 안감을 사용해서 고급짐을 진짜 up시켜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은 이런 스웨이드 자켓 룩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가을 하면 스웨이드잖아요. 스웨이드 자켓을 제가 계속 뭐를 살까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거 아주 어, 매력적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봤을 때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한 부분이 이 라펠이에요. 라펠이 굉장히 위쪽에 위치하고 있고 라펠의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뭔가 귀여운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저는 이 라펠을 강조하면서 입어주시려면 안에 브이넥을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라펠 자체가 조그맣기 때문에 안에 이제 카라를 좀 큰 걸 입어서 가려서 입어도 뭔가 더 매력적인 게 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연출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소프트한 터치감의 에코 카무드 스웨이드예요. 카무드 스웨이드는 이 천연 피혁의 외관을 전체적으로 재현을 하고 문제점만 보완한 인공 피혁이어가지고 엄청 부드러운 촉감 가지고 있고 내구성 좋고 보온성 좋고 통기성이 좋은 그런 소재거든요. 사실 가격이 일반적인 스웨이드보다는 조금 높은 가격대긴 해요. 이렇게 높은 가격일 수밖에 없는 게 정말 견고하고 표면이 진짜 다르거든요. 만져보면 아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엄청 가벼워요. 가벼워. 너무 가볍고 얇아요. 근데 따뜻해. 스웨이드 자켓 같은 거 레더 자켓 잘못 입으면 무거워가지고 어깨가 아프거든요. 근데 얘는 정말 정말 가볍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주머니도 굉장히 귀엽게 뭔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 <laughs> 라운드 형태의 주머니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튀어나와 있는 입체감 있는 포켓 아니고 살짝 들어가 있는 느낌의 포켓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전 또 좋더라고요. 느낌이. 유니크한 느낌? 그리고 전체적으로 라인을 좀 살려주는 느낌의 자켓이었어요. 굉장히 견고한 느낌이지만 라인감을 살짝 살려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그런 자켓입니다. 제가 안쪽에 가디건을 하나 입어줬는데 이거는 카라 가디건이에요. 근데 골지 조직의 카라 니트 가디건인데 일단 카라 가디건을 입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날씬해 보여야 합니다. 날씬해 보이고 이 단추 늘어짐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야 하는데 너무 고급스럽게 딱딱 되어 있고 늘어짐 절대 없고 일반적인 메리노 울보다 표면이 매끈해지도록 후가공을 처리한 원사예요. 그래서 엄청 부드럽습니다. 자, 그리고 신축성이 너무 좋아서 이거는 어떤 체형에도 구애 없이 편안하게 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기장감도 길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저는 꼭 이렇게 마지막 버튼은 오픈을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야 허리가 더 날씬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챙겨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와이드 데님 입어줬는데 와이드 데님 같은 경우가 굉장히 특이해요. 버려진 페트병을 재활용한 리사이클링 코튼 친환경 소재라고 합니다. 친환경 소재인 거를 처음 입어봤는데 전혀 뭐 일반 데님하고 똑같고요. 터치감, 착용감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살짝 와이드한 핏이긴 한데 그렇다고 엄청 와이드한 핏은 아니고 진짜 아래로 갈수록 좀 좁아지는 느낌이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여유롭게 입어주실 수 있는 핏인데 살짝 저한테는 조금 짧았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쎄르 로고 각인된 캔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쪽 라벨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지퍼도 와이케이케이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자재들이 고급지고 마감이 너무 잘 되었다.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같이 들어준 가방도 나일론 소재의 가방인데 이게 진짜 매력적이었어요. 끈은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게 밑판도 딱 잡아줘서 나일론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모양이 잡혀요. 그래서 모양이 잡히는 게 굉장히 좋고, 그리고 밑판에 또 찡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세심하게 신경을 쓴 그런 나일론 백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십사 인치 노트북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노트북 수납도 가능한데다가 모양까지 잡히고, 나일론 백도 지금 웬만하면 다 십만 원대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방에 이렇게 각이 잡히는 나일론 백은 저는 처음 봤어요. 이렇게 나일론 백임에도 불구하고 볼링백처럼 쉐입도 굉장히 예쁘고, 거기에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미니 사이즈 지갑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laughs> 말이 돼요? 이것도 제가 이십사 년 에프더블유 그 특징으로 말씀드린 미니백을 키링처럼 달고 다닌다. 트렌드를 또 반영한 그런 가방인데, 그리고 미니 가방까지 주는데도 불구하고 십만 원대 다 사실 수 있다. 진짜 견고하고 너무 탄탄해요. 지퍼는 당연히 와이케이케이고요. 오픈 클로징 너무 잘 됩니다. 그래서 가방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또 약간 컬러감이 또 포인트가 되는 니트 가디건 룩인데, 이번 시즌이 스칼렛 레드가 유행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스칼렛 레드와 또 내추럴한 톤의 브라운 톤도 유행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합치면 뭐야? <laughs> 뭐야? 트렌디 걸 그 자체. 그래서 이거 너무너무 예쁜 조합이라서 입으면서 좀 설렜었어요. 일단 가디건부터 보여드리면은 소프트 울 가디건인데 준소무사의 superfine 메리노 울 백 퍼센트로 이루어진 가디건입니다. 정말 정말 부드럽고요. 진짜 진짜 따뜻합니다. 확실히 이 준소무사 울이 단품으로 입어도 까슬거림이 적어요. 이제 울이 원래 엄청 까슬거리는 소재거든요. 진짜 잘 만든 니트 가디건이고 너무 고급스러워. 너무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거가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가 전체 클로징을 해서 입는 거하고 살짝 오픈해서 입는 게 굉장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다양하게 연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또 왼쪽 하단에는 역시 트렌디 걸답게 <laughs> 하트 펜던트의 디테일이 딱 들어가 있어서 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게 살짝 통일감이 드는 게 저는 이 컬러감에 맞춰서 버튼이 다 비슷한 컬러더라고요. 그 점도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다 잠궜을 때랑 풀었을 때가 느낌이 조금 다른가 봐요. 그 점이 되게 신경을 써서 만든 옷이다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진짜 최고의 <laughs> 최고다. 최고의 가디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안에 입어준 게 휴고 스트라이프 셔츠인데 이 셔츠 같은 경우도 브라운 스트라이프 패턴의 셔츠예요. 얘도 엄청 잔 스트라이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컬러감 진짜 예쁘죠? 네이비랑 브라운이랑 이렇게 화이트? 이런 컬러들이 섞인 것 같아요. 실물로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카메라가 다 안 담겨서 제가 속상할 정도인데 진짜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요거는 살짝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오버한 느낌이 들죠? 어깨 핏도 그렇고 길이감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저한테는 또 워낙 한 덩치를 하니까 <laughs> 저한테는 요거를 단독으로 입어줘도 예쁘겠다. 그냥 이렇게 아우터처럼 입어도 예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단추가 밑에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입기 굉장히 편하고 좋다. 그리고 요거 이게 봉제가 진짜 고급스럽고요. 원단 컬러하고 어울리는 또 단추를 얘도 선택을 해서 정말 정말 어, 멋스러운 그런 셔츠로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바지는 블루 크롭 진을 선택을 했는데 사실 이게 크롭으로 나오긴 했는데 제가 그래서 크롭으로 나와서 아, 저 괜찮지 않을까? 이러고 샀는데 어, 살짝 짧아요. <laughs> 짧긴 짧더라고요. 모델 컷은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의 크롭인데 살짝 저한테는 칠부 느낌이 <laughs> 강한 데님이 돼버려가지고 전체적으로는 근데 핏이 예뻤어요. 몸에 착 맞는 핏되는 스타일인데 신축성이 있어서 편했습니다. 핏되는 데님은 롱부츠랑 입어줬을 때 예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될 것 같고 길이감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핏은 진짜 예뻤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에코레더 자켓인데요. 작년에 좀 매트한 감의 레더가 유행을 했다면 이번 시즌에는 좀 글로시한 느낌, 광택감 있는 레더가 유행이거든요. 이 레더가 딱 그렇습니다. 이 레더는 비건 레더의 헌팅 자켓이에요. 굉장히 소프트하고 엄청 이것도 무게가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진짜 가벼워. 진짜 안 입은 것 같아요. 레더 자켓인데도 레더 자켓 중에 이렇게 가벼운 거 저는 별로 못 봤거든요. 근데 진짜 가볍고 뭔가 디테일한 요소들이 많은데 가벼운 게 신기하더라고요. 카라에 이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하이넥으로 입어줄 수 있는 디테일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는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번 에프더블유에는 또 하이넥이 유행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이넥으로 이렇게 입어주시면은 또 아, 너무 너무 멋있잖아. 이런 <laughs> 멋있게 입어주실 수 있고 거기에 또 허리 내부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조여서 입어주실 수도 있어서 다양한 이런 요소 요소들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게 입어줄 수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포켓도 굉장히 볼륨감 있는 포켓 사용했어요. 좀 튀어나와 있는 입체감 있는 자켓이라 요거 같은 경우는 재미 요소들이 굉장히 많고 요소 요소가 디테일한 요소들이 많은 자켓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니멀해 보여. 뭘까? <laughs> 뭘까? 뭔가 느낌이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옷을 잘 만들어야 나오는 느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안쪽에 입어준 게 티셔츠 입어줬거든요. 엄청 얇은 감의 티셔츠를 입어줬는데 텐셀과 스판 혼방 소재예요. 근데 이게 후면에 절개 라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또 나름의 디테일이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근데 완전 딱 달라붙는 그런 티셔츠라서 레이어드하기도 쉽고 안에 이너템으로 입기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인데 절개 라인 포인트가 있는 그런 티셔츠다. 그 은은하게 비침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여기에 아까 입었던 그런 니트를 좀 레이어링을 해줬는데 이런 식으로 어부바를 한다든지 아니면 허리에 두른다든지 이런 식으로 연출을 많이 하잖아요. 니트를 활용해라 뭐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니트를 스카프처럼 매기도 하고 목에 두르기도 하고 어부바 하기도 하고 허리에 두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컬러감 있는 니트를 활용하는 패션 코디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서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컬러감 있는 니트들, 그리고 오늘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니트를 활용하는 거니까 코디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싱글 코트를 하나 가져왔어요. 와, 진짜 코튼 싱글 코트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사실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빨리 추워지기 때문에 코튼으로 된 코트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트렌치 코트 같은 느낌이죠.
가지고 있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거 자켓보다 오히려 더 고급스럽게 입어주시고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얘는 실누파야. 카메라에 안 담겨서 제가 너무 안타까운데 이 과하지 않은 볼륨감이 있는 레글런 숄더가 정말 정말 유니크하거든요. 이게 명품이지 뭐야. <laughs> 그냥 하나 딱 입어주는데 가볍고 기분 좋은 느낌? 너무 기분이 좋아버리는 그런 코트입니다. 이렇게 허리를 묶지 않아도 돼요. 저는 허리 안 묶고 이렇게 입어주는 게 진짜 명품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허리 벨트고리에 흘러내림을 방지하는 버튼이 있어서 허리끈을 묶지 않아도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더블 스티치 봉제로 되어 있어서 엄청 견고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소재가 진짜 특이하거든요. 진짜 견고한 게 확 느껴지는 트윌 소재의 코튼 원단이에요. 바이오 워싱 후가공 처리해서 진짜 얇은데 딱 압축된 느낌의 그런 소재감이라서 아 진짜 이거는 내가 올 가을에 뽕을 뽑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의 제가 꾸니픽은 저는 이 코튼 코트에 주고 싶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하나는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코지 브이넥 니트를 입어줬는데 굉장히 얇은 감에 엄청 가볍고 부드러운 라쿤 혼방의 브이넥 니트예요. 되게 얇아요. 라쿤 혼방이라서 hairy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과하지 않아요. 과하지 않고 엄청 가볍고 또 따뜻하고 기장감도 살짝 크롭한 느낌은 아닌데 조금 짧아요. 그래서 넌입하게 해도 괜찮고 이렇게 그냥 빼입해서 입어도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의 기장감입니다. 플레어 스커트 같이 입어줬는데 탄탄하고 무게감이 있는 티알 소재 활용한 그런 스커트예요. 엄청 우아한 느낌. 곡선이 막 이렇게 느껴지는 세미 플레어 스커트인데 광택감이 막 느껴져요. 은은하게. 전체적으로 옷에 독일 수입 소재 라이닝을 사용을 했는데 그냥 폴리안감 쓰는 것보다 훨씬 정전기에 강해서 이런 게 명품 아닐까요? 정말 좋은 브랜드는 디자인만 신경 쓴 게 아니라 착용감까지 생각을 한 게 정말 좋은 브랜드고, 그래서 우리가 명품을 입는 거잖아요. 예쁘기만 하면 뭐합니까? 독일 수입 소재를 썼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진짜 신경 쓰는 그런 느낌의 브랜드라서 제가 옷을 입으면서 케어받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정말 고급스러운 더로우 같은 브랜드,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아쎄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납득이 되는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벤트도 참여해주시고 이참에 아쎄르 브랜드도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 또 이제 제가 이벤트 준비하는 거 똑같이 가져올 예정이니까 저와 함께 꾸니 위크를 즐기시와요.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